안녕하십니까 조 팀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laughs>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저희 어, 킥스 2025년 대구 오늘 전시회가 있어서 오늘 어떠한 제품과 어떠한 기술과 또 어떠한 어, 어제보다 사람이 더 많은 것 같기도 하고
학생이 한 두 배는 더 많아진 것 같아요.
예. 아, 아주 성황리에 잘 개최가 되고 있습니다. 음흠. 어, 안녕하십니까, 대표님.
어, 안녕하세요.
아유, 어, 아, 우리 그 공유 오피스에 입주하고 있는 대표님 소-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아로사인 장한종 이사입니다.
예, 이사님, 이사님이죠.
예, 이사님 맞습니다.
아, 예, 오늘 뭐, 이 엑스코 가서 좀 오늘 뭐 좀 좋은 물건들이나 아니면은 뭐 획기적인 기술들이 좀 많이 있던가요?
아, 예, 경북대학교하고 이제 한 나온 기술들을 많이 조금 협의를 했고요.
네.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이제 사이트에 대한 경험담을 좀 이제 교감을 하면서 그쪽에서 이제 하고자 하는 연구 방식하고 현장 사이트에 있는 이제 활용도, 이런, 이런 기술 필요한 부분들, 그리고 학교에서 이미 했던 부분들이 가지고 발전 가능성, 그 다음에 개발 가능성, 그 다음에 창업 가능성 있는 품목들에 대해서 제가 알고 있는 지식들을 이제 공유하는 자리가 좀 있었습니다.
예, 예. 아, 네네. 예. 아, 네네네. 음, 음, 음.
어, 그런 부분이 있었습니다.
아, 좀 이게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 교수님들 만족하시고 따로 이제 포럼 행사가 있을 거니까 그때 와서 같이 좀 발표하고 좀 얘기 나눴으면 좋겠다.
아, 예. 네네. 아, 아.
그렇게 했습니다.
사실 오늘 이사님하고는 <laughs> 휴게실에서 같이 <laughs> 이것저것 뭐 이렇게 <laughs> 쓸데없는 얘기 하다가 오늘 이거 뭐 우연찮게 이렇게 <laughs> 인터뷰를 했는데, 아, 아무튼 저희 그 공유 오피스 계시면서도 더 많이 발전하셔가지고 사업 잘 운영하셔서 저희 공간에도 입주도 하시고 더 사업이 더 많이 번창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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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오늘 구경 잘 하시고 다음에 또 휴게실에서 뵐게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네. 그 유- 저희 유튜브 운영하고 있거든요.
네네.
그 유튜브 꼭 좀 구독, 예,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 알겠습니다. 너무 좋아요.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티머니, 태그리스, 태그리스 결제 체험하는 곳. 안녕하세요. 이거, 이거 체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아, 일로 가야 됩니까? 아, 예, 감사합니다. 티머니를 딴방에 되는가?
뭐,
저희 체험 핸드폰으로만 가능하신 거여가지고.
아, 저희 체험을 해보고 싶, 예, 예.
혹시 체험해 보시고 싶으시면 이게 저희 모바일 팀원이라는 앱이고요.
예, 예. 네네.
태그리스 결제 설정해 놓은 상태로 에, 지하철 이용하시면 여기 블루투스 안테나로 위치 치기를 해서 플랩이 열리고 여기 문을 완전히 통과한 시점에 결제가 완료되는 이런 구조이고요.
아, 지나가면 됩니까? 아, 예. 예. 네. 완료됐습니까?
이제 버스도 환승.
우리 없습니다.
아, 버스를 타고?
교통카드가 기존의 NFC 통신이거든요. 근데 이거 이제 태그하지 않아도 이게 기사님의 단말기 화면을 미러링한 겁니다.
네. 아, 바로, 아, 아.
기사님이 승차했구나 확인 다 할 수 있고 저희들 블루투스 지향성 안테나들이 모바일에 블루투스 신호를 계속 이렇게 그 받고 있다가 이제 하차를 하면 아 더 이상 제 차가 아니구나를 확인이 되면 안에 있으면 제 차일 때는 결제를 안 하다가 제- 제 차가 끝났 제 차 상황이 아닌 걸 확인하면 이제 결제를 때리는 하차 결제가 최종적으로 때려져서 하차까지 진행이 되는 구조로 이제 블루투스 기반의 tagless 결제 환승까지 다 가능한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아. 음, 하고, 있- 예, 예. 네. 네. 아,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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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다음은 우리 티머니고라는 우리 고속버스, 공항버스 때문에 많이 이용하시는 앱이신데요.
네네. 네네네.
티머니고로 이용할 수 있는 서비스들 한번 체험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음, 아,
네.
티머니 고 어플은 이제 하나의 어플에서 다양한 모빌리티 사용하실 수 있는 거고 고속시외나 공항버스, 항공, 택시 등 다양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네. 네. 네.
그리고 쓰던 카드, 도- 교통카드 등록하시면 마일리지 적립 혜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아, 음,
그리고 여행생활 쪽에 들어가시면 이제 편의점 택배나 택배 서비스 이용하실 수 있고 저희가 이번에 진주시랑 협업을 해서 이제 우리 지역 쪽에 들어가시면 이제 고속버스를 타고 진주시에 가셔서 진주시 내부에 있는 모빌리티 서비스 이용하시면 이제 환승이 되는 개념이라서 이제 환승 마일리지 1650원을 받아보실 수 있어요.
아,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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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원래 환승이라고 하면 이제 지하철에서 버스만 생각하셨는데 버스에서 택시도 환승 마일리지를 적립받으실 수 있습니다.
어, 아,
그래서 적립받은 마일리지로 이제 다른 교통수단을 이용하실 때 마일리지 결제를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모바일 티머니고 어플입니다.
음, 음. 아, 요 포인트로 뭐 딴 것도 결제가 가능하고, 마일리지 결제.
네, 그 마일리지 결제라고 생각하시면 네, 현금화하셔서 사용도 가능하시다.
아, 마일리지 결제. 아, 아, 고맙습니다. 네.
뽑기 어제 했었거든요, 원래. 끝나고 나면.
아, 끝났네?
네.
뽑기 종료됐답니다. 아, 아쉽네. 이거, 원래 이거 하려고 했는데. <laughs> 와, 이거 멋지다. 이거 좀 체험할 수 있을까요? 이 차 이름이 뭐예요? 콜벳. 아, 좀 타볼, 어, 와, 오, 어, 어, 아주 멋집니다. 안에 작아요. <laughs> 이 차가, 이게 뭐, 몇 마력 기종이에요?
아, 잘 몰라요. <laughs> 가격이 얼마죠?
가격은 미국에서 어, 11만 달러라고 합니다.
예. 11만 달러 같으면은 1억 4, 4천 5천 정도 하겠네, 그죠?
한 1억 3천 정도.
아, 지금 현재 이거 판매되고 있는 차량이잖아요, 그죠?
한국에서는 판매되고 있지 않고 미국에서만 판매되고 있습니다.
아, 미국에서만.
네,
아, 이거 사고 싶어도, 근데 이거 오늘 전시한 거는 <laughs> 못 사는 거예요, 그러면?
네, 맞아요.
아, 일단 몇, 웬만한 건 모르는 걸로. <laughs> 아, 490마력. 아. 차는 멋진데 국내에서는 팔 수가 없다고 합니다. 미국에서만 판매되는 차량인데 콜벳. 그리고 Can you explain this car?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네, 트리즈 빈전이라고 합니다.
아, 우리말 되게 잘하시네. 나, <laughs> 나 뭐 영어 써?
아니, 아니.
아, 예, 예.
네네. 그래서 우리는 일단 이 차량은 자율주행 차량이고요.
네. 예, 예.
6인승 차량인데, 네, 이 차량은 일단 우리가 영어로 얘기하면은 그 geofenced area, 라게 그 사도로에 바로 적용할 수 있게 지금 개발하고 있습니다.
어, 예, 예. 어,
하드웨어라 그 전기는 일단 우리가 그 중국 파트너사 통해서 일단 받고 있고요.
음, 음,
하지만 소프트웨어는 다 지금 트리스에서 직접 지금 개발하고 있습니다.
음, 음. 도로를 자율적으로 어느 장소에 내려다주고 또 다른, 그럼 여기 스테이션이 다 있겠네요.
네네네네. 맞습니다. 정류장도 있고 사실 그냥 우리가 적용하기 전에 일단 지도는 지- 그 제작해야 되거든요.
네네.
그래서 이 차량 통해서 그 라이다도 있고 카메라도 있다 보니까 그 바로 그냥 지도 제작은 가능하고 바- 그 지도 제작은 끝나면은 바로 적용은 가능합니다.
아, 어, 그러면 어느, 어느 구간과 어느 구간을 이렇게 이동할 때, 이제 요 차를 이용해서 계속 그냥 정기적으로 시간이 계속 이렇게 순환식으로 이렇게 돌아다니는 겁니까?
네네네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그래서 A to B 지점 그냥 계속 약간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왔다 갔다, 뭐 어느 지역, 예를 들면 여기 오늘 동대구역에서 어, 여기 행사장까지 왔다 갔다 하는 차량으로 사용되거나 이렇게 활용할 수 있겠다, 그죠?
네네. 맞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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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어, 예.
하지만 이 차량은 일단 자기 인증은 못 받기 때문에 일단 그래서 공도로는 탈 수는 없고요. 그래서 사도로만 일단 가능합니다.
아. 사도라 하면 그 어- 일반 교통,
사, 그렇죠. 사도로라는 게는 일단 그냥 어떤 대학교 안쪽 그냥.
아, 단지 내라든지, 아, 단지 내, 뭐 학교라든지, 뭐 연구소, 큰 연구소 단지라든지, 그런 경우, 테마파크, 아, 어, 그, 그, 아, 일반 공도는 안 되고, 아, 가능은 할 수도 있겠네, 나중에는.
그렇죠. 맞습니다. 맞아요. 맞습니다. 그렇죠. 아니면 테마파크든 네네네. 그렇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 그렇죠. 나중에 그냥 가능은 할 수 있고.
어,
그 에어컨도 있고요. 그 ambient lighting이라는 게 있는데, 네.
네네. 네.
다른 색깔로 바로 그냥 바뀔 수도 있고.
아,
그래서 일단 그렇게 조금, 네, 맞습니다.
무드등이 싹 바뀌네요. 오, 와.
그래서 그런 게도 있고, 여기는 일단 자율주행 나중에 그냥 디스플레이, 그 인지 결과도 그냥 나올 수 있게.
네. 음, 음. 그 여기 그러면은 지금 어디, 뭐 위치가 어떤 거, 이런 지도라든지 아니면은 뭐, 아, 아, 정류장이고, 아,
맞습니다. 그런 게 다 그냥 정류장 어떤 정류장인지 다음 정류장인지 앞에 그냥 인지된 결과도 여기는 표시됩니다.
아, 네, <laughs> 고맙습니다.
아, 그럼요, 그럼요.
여러 가지 오늘 좀 많이 둘러봤는데, 어, 재밌는 체험도 있고, 여러 가지 신기술이 많이 전복된 기술- 제품들이 많아서 한 번은 와서 한번 좀 구경하면 좋을 것 같고, 방문을 하시면 어떨까 제가 추천해 드립니다. 저희 테크노파크에서도 스타기업 부스하고 또 어, 스마트 제조혁신 쪽에 어, 두 개의 부스가 있으니까 한번 꼭 또 방문하셔서 어, 또 같이 좀 둘러볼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꼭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에 또 좋은 곳 있으면 어디든 달려가, 다- 달려가겠습니다. <laughs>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그냥, 그냥, 아니, 그냥 이야기하면서.